동백님 아니죠? 나 찍은 거. 일단 싱글이라고 해서 바로 배제를 시킨 내가 어쩌면 내 운명을 바꿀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.
버섯도 있었구나.
응? 무슨 얘기야? 아니, 감으려고 하지 마요.
속병이 나진 않았나.
짜증나고 불편해요. 장식이 어떻게 해야 돼요, 근데?
저도 방법을 몰랐던 것 같아요.
편하게 앉아있어요. 내가 고기 구워주려고.
아, 뭐 나는 이제 상담을 해줘야지 뭐.
아, 집에 남은 두 분이군요. 동백이와 영식이.
지금 나에게 가장 소중한, 그러니까 가장 알차고 소중한 사람은 본인이네.
<laughs>
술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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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부터?
어?
나 술?
아, 나 안 돼, 안 돼, 지금.
한 잔?
아, 지금 이제 막 깰라고 하는데. 우리는 이제 오빠 동생이니까.
성을 확 그어버리시네.
어? 우리?
어.
왜 우리 오빠 동생이에요?
오빠 백합이한테 지금 직진이, 어?
우리 커플 됐어요? <laughs> 커플 안 됐잖아.
아니, 오빠 동생. 내가 선 긋는 거예요, 지금.
아니, 내가 백합이랑.
<laughs> 어. 아니, 그러니까 그 이제 도와준다고 그 말을 하는 거지.
확실하시네.
아유, 근데 말로만 해도 너무 고마워요. 근데 그렇게 나 때문에 열정 쏟지 말고 본인 그 하시면 남들 도와주면 되게 좋지 않아요?
근데 왜, 어. 아, 전 제가, 아, 근데 저는 이제 그냥,
굳었어?
어?
마음이 다 이제 결정됐어요?
아, 저는 완전 어제 결정이 됐고, 만약에 그 선택이 안 돼도 그냥 나는 끝까지 그냥 어쩔 수가 없어. 선택을 내가 안 하면 안 했지, 다른 사람은 지금 말이 안 되는 상황.
지금 말이 안 돼. 아유, 딱 저쪽이 있네요.
확실하시네요.
예.
근데 나 사실 어제 여자가 어쨌든 선택은 아니었지만 경소빨 안 찍었어요.
경수 아니었다고? 아, 그러니까 아니니까 빵이지.
아니, 빵이지.
나 속으로 도대체 누구?
어. 누굴까 했는데, 근데 누구예요?
아, 난 알아요. 나 아니면 영식이네.
어쨌든.
동백님 아니죠? 나 찍은 거.
응? 어쨌든.
동백님 아니죠? 나 찍은 거.
응?
동백님 아니죠?
들은 게 있어가지고 살짝
난 지금 머릿속에
그거는 이제 방송으로 봐야지.
물어보자.
그게 맞나 모르겠네. 일단 싱글이라고 해서 바로 배제를 시킨 내가 어쩌면 내 운명을 바꿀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
버섯도 있었구나.
응?
들었.
근데 나는
무슨 얘기야? 아니, 감으려고 하지 마요.
원래 스타일이 조금 첫인 느낌 제일 중요하고, 근데 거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, 그러니까 만약 밖에서는 첫 느낌 아니면 안 보겠죠.
이 와중에 동백님 왜 이렇게 맛있게 드세요?
밖에서는 안 보지.
응. 근데 여기는 첫 느낌이 이 사람이었어도 다른 사람이 어떻게 나랑 하느냐에 따라 이제 정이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3박 4일이지만 너무 많은 거라잖아.
갑자기 혼란스러워지잖아.
내가 이 오해를 한 게 데이트권이 있으면 근데 이 사람 둘이 나갔기 때문에 경수한테 못 쓴.
응. 응. 아, 못 쓰는 줄 알았구나.
그런 남자가 넷 중에 나밖에 안 남은 거야.
응.
찢어버리든 나한테 쓰든 뭘 선택해. 자, 동백님
그거밖에 없는 줄 알고.
아끼다 똥대요.
아, 그치, 오빠. 그런 상황이면은 버리진 않지. 알고 있는데 사람들.
나한테 쓰지.
알고 있는데 사람들.
나한테 쓰지.
안 꼬시는데요?
몰랐어, 쓴지,
나한테 쓰셔.
그니까.
나한테 쓰지.
국화가 쓴지도 몰랐고.
그건 중요하지 않아. 그냥 나한테 한번 쓰지. 그래, 마지막으로 <laughs> 영식이 한번 더 해보자.
<laughs>
내가 혹시나 그쪽 이순이었다면 한번 써보지.
영식님 아쉬운가 보다. 그걸 너무 늦게 한 게 너무 아쉬운 거야 지금.
오빠 나쁜 남자네. <laughs> 지금 저 백합이한테 어제 그렇게 백합을 막 무릎 꿇고 막 케이크를 줘놓고서 나한테 쓰지?
어? 지금 나쁜 남자 소리 다 듣네, 한 번씩은.
<laughs> 여기 지금 개판이야.
그러니까 남자 넷 다 나쁜 남자야.
이 오빠 또 간보네. 백합
백합도.
나 빼고 지금 다 지금 한 번씩 다 썼어요.
있으면서.
변하는 것도 웃기잖아, 일반적으로는. 난 이 사람이 내 스타일인데 갑자기 이 사람이 내 스타일로 바뀌진 않잖아. 그게 너무, 응.
와, 되게, 아니 보니까 두 명도 이순이도 만들어 놓으면 살 수 있었네. 근데 자기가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한 거네.
아, 그건 아니야. 이순이는 있다 없다 했어요.
아, 그래요?
응.
실제로?
왜 또 친분하게 표정 좀 밝게 좀.
근데 어쨌든 이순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얘기를 해봤더니 좀 응.
우리가 얘기를 안 했잖아. 동백이라는 여자가 나를 시건장 찬지 내가 어떻게 알아? 혹시 알아?
나랑은 얘기 안 해봤지 않냐?
그게 언제, 지금 이 말을 언제 생각한 줄 알아? <laughs> 몇 시간도 안 됐을 거야. 아차.
<laughs> 근데 이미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아니 어쩔 수 없는 게 아니라 다 이제 마음에 있는 사람이 다른 여자가 있는 상태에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만약에 바뀌어도 나도 되게 혼란이 올 것 같아.
나도 이미 뭐 어쩔 수 없는데.
이 사람 뭐지 이렇게까지 막 이 여자 좋다고 너무 직진하다 또 나한테 왔어?
그것도 우리 둘이 잠그는 거잖아.
응?
생각해보니까 우리 둘이 스스로 잠근 묶은 거야.
22기 영식 씨는 이제 계속 한번 이렇게 걸어보는 거예요, 지금.
네, 계속 풀어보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.
예. 계속.
이도 안 들어가.
나 혼자 열었다 닫았다 했어요 계속.
백합이랑 내가 보낸 시간이 대화는 지금 동백이가 앞선 것 같은데?
응. 저거 아, 좀 자다 나갈까?
<laughs> 야, 철벽 잘 친다.
진짜 와 이게 철벽이죠.
아, 잘 치네. 이런 분이 이제 진짜 한 사람만 바라보고 가는 거죠.
맞아요.
예.
해바라기인 거죠.
아, 좀 자다 나갈까?
<clears throat> 산책 좀 나가려고 했는데.
아, 근데 언제 올지 몰라요. 좀 적었어요. 오빠 안 졸려요? 잠을 그렇게 못 자고?
나 지금 되게 좋아요.
아, 진짜.
근데 본인이 피곤하면 팔아드릴게. 갔다 오시죠.
아, 네, 피한다.
쉬러 가신 거예요, 이제?
예.
동백님 되게 좋아요. 솔직히 말 제일 잘 통하는 사람은 동백 씨 하나뿐입니다.
말이 통했다고요?
처음부터 만났다면 결과는 달라졌을 건데 이미 늦었어요. 그 얘기했습니다, 서로. 네, 어쩔 수 없어요.
맞아요.
이미 너무 멀리 왔어요, 지금.
이젠 죽었다 깨어나도 이제 무조건 백합이에요.
뭐 영식이 오빠도 말은 제가 제일 잘 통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게 좀 놀랬어요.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. 약간 근데 동백님 이렇게 좋은 사람인 줄 알았으면 먼저 알았다면은 뭐 이렇게 약간 선택할 수도 있었다는 식으로 이렇게 약간 흘렸어요.
많이 흘렸어요.
이제 뭐 밥 먹고 이제 밥 다 먹었으니까 뭐 할 거예요 하길래 아, 저 너무 피곤해서 좀 쉬고 있으려고요 이랬더니 아, 산책 가자고 하려고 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갑자기 이 산책 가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. 네. <laughs>
아, 뭔가 위험을 느꼈네.
잘못, 예.
예, 뭔가 위험을 감지한 거죠. 삐뽀 삐뽀. 예, 경보기가 울렸나 봐요.